국가를 위해 희생한 국가유공자 상이군경과 지역 장애인분들의 복지 향상과 기능 유지, 퇴화 방지를 위한 각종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보훈문화 확산과 사회통합에 기여하고 있는 복지관입니다. 2022년 문화예술교육지원 사업을 통해 전문 강사의 교육과정을 통해서 좀 더 다양하고 건전한 여가 생활의 기회를 제공하고 나아가 건강하고 즐거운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도모하고자 했습니다. 미술교실 참여자들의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기억들을 이미지하고 그리고 기록하였습니다. 그동안 상이군경 회원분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오셨는지 유추해 보시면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미술교실은 6.25 전쟁, 베트남 참전 등 나라를 위해 희생한 상이군경 분들이 지금 참여하고 계신데요. 문화예술 사업을 참여하면서 난생 처음 붓도 잡아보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담당자로서 좀 뿌듯했고 앞으로 문화예술 지원 사업이 참여자분들을 위해 좀 더 다양한 분야로 확대되었으면 좋겠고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울림 페스티벌 화이팅!